탁 맞았을 때 어땠어요? 다리가 안 움직여?
너무 아팠습니다.
하...
형님, 무슨 일인데 기분이 이렇게 안 좋아 보이십니까?
폰을 집에 두고 왔다.
김이 무석 다 들어가 있는 거 아닙니까, 형님?
그거보다는 악플 달리면 빨리빨리 지워야 되는데. <laughs> 아따마마 오늘 손님 없나, 이씨.
아, 큰일 났네, 이거.
어? 야, 아니 누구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뭐?
저는 블랙컴뱃에서 뛰고 있는 아, 아닙니다.
야차 선수 아닙니까? 야, 몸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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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아닙니다.
와, 바디빌더인데 거의.
아,
아, 딱 만지니까 바로 힘이 들어가네. 만지면 바로 힘 들어가요? 와.
어.
네.
그럼 여기 만져도 바로 힘 들어가요?
어, 아.
아니, 이렇게 유명한 선수가 뭐 때문에 여기 나무미키 흥신소에 오셨습니까?
제가 이번에 챔피언전을 하는데 제가 인기가 없는 것 같아서 인스타 팔로우가 별로 없단 말이에요.
아.
아.
그래서 그 고민 때문에 왔습니다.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지금 몇 명입니까?
천 초반쯤 아마 될 겁니다.
나는 한 십만 명이 훨씬 넘는데 제 인스타는 본 적 있어요?
와, 네, 많이 봤습니다.
근데 왜 팔로우는 안 해?
아유, 바, 지금 하겠습니다.
격투기 선수가 남자답다 남자답다 그러더만 소녀 소녀 하구만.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그럼 뒤에서 부끄럽게 막 이렇게 훔쳐만 봤다 이 말이네요, 그러면.
많이 떠가지고 이제 항상 봤습니다.
어, 좋아요는 누른 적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어.
오.
아, 내가 또 좋아요를 사람들이 막 몇만 명씩 누르다 보니까 내가 못 받는가 보네.
그렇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그 인스타 팔로워가 좀 늘었으면 좋겠다.
네.
제가 봤을 때 이거 나가면 한 이천 명까지는 올라가지 않겠어요?
그 정도까지만 딱 늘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오.
아.
저는 뭐 많이는 필요 없어가지고.
자, 여러분들 이천 명 넘어가면 팔로우 다 언팔해주세요.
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천칠 명 막.
그러면 우리는 뭐 은행처럼 등본이나 뭐 주민등록증을 보는 게 아니라 그 나무미키를 보고 신용이 통과가 되면은 그때 이제 뭐 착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저 나무미키가 온나? 자, 이름 어디 오십니까?
오일학이라고.
그 최원준이한테 혼나기 전에 나한테 한번 혼나야 되겠어.
<laughs> 아닙니다.
아, 이 표정은 최원준이한테는 내가 혼날 일이 없다 이거네요.
화이트베어 선수 화이트 베드로 만들어주겠습니다.
어.
오, 아예 이제 눕혀준다라는 거죠.
음. 편하게 누워있으시면 됩니다.
어.
어.
절대 없습니다. <laughs>
어.
자, 그러면 일학은 무슨 일에 무슨 학이에요?
한 일에 배우를 학입니다.
하나만 배워라.
네, 격투기만 배우고 있습니다.
어.
<laughs>
그러면은 영어 이름으로는 five one crane 이거네요.
파이브 원 크레인이요?
영어는 잘 못하십니까?
합니다.
야, 자기 본인 그 소개 영어로 한번 해보세요.
죄송합니다.
그러면 출생 이천이 년생. 야,
저 이년 월드컵 때 태어났네요.
네, 맞습니다.
와, 아예 애기네, 애기. 우르르 까꿍.
어, 어유, 어유, 감사합니다.
까꿍. 자, 이게 키는 백칠십육에 몸무게도 이거 가짜 뉴스인 것 같은데 칠십칠 킬로그램라고 돼 있는데,
웰터급이 칠십칠 킬로그램.
아, 완전 이제
아,
네.
몸무게 빼가지고 잴 때가 칠십칠 킬로그램다.
네, 맞습니다. 네.
음,
옛날에는 뚱뚱하던데 보니까.
백팔 킬로그램까지 나왔어가지고 옛날에는 고등학교 때는.
음, 그때는 금쪽이처럼 둥둥하게 살이 막 쪘더라고 이때.
네, 맞습니다.
지금 뭐 여자친구 있습니까? 없습니까? <laughs> 야, 이 사람아. 아니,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
있습니다.
이름 뭐예요?
네? <laughs> 아, 네,
요 가족 관계는 어머니, 형,
이학입니까, 그럼?
명학입니다.
동생이 일학인데 어떻게 형이 이학이 될 수가 있노?
아, 영학입니까?
어, 뭐 영학이든 영 점 오학이든 뭐 이래 될 거 아니야.
아, 점오, 점오학, 점오학.
너무
그러면은 여기 보니까 대한민국 해병대 교육훈련단 병장 전역으로 돼 있는데, 요즘은 해병대가 선배를 봐도 인사를 안 하네.
였습니다. 필승! 똑바로 하겠습니다. 병천육 칠십칠 기입니다.
야, 나는 공익근무요원.
해병대가 공익한테 필승한 겁니다, 지금.
예, 글러브 없나요?
아,
그러니까 이제 글러브를 안 끼고는 일반 사람이랑은 절대 싸우지 않는다.
네, 때리진 않습니다.
까꿍! <laughs> 까꿍!
이런 거 처음 당해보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외국에 갔을 때 호랑이 있잖아, 호랑이. 그 온순하니까 만져도 돼요 했는데 이제 만지긴 만지는데 얘가 언제 나를 물지 모른다라는 이런 두려움.
아, 깎고 하면서 눈치를 보는.
어, 깎고 가면서 표정이 안 좋아지면 바로 이렇게 놓는. 이거 한 번만 만져봐, 한 번만.
오.
일학. <laughs> 인정하는 거죠, 그러면.
어.
어, 윤형빈 씨 있는 겁없는 녀석들에 나간 거 내가 봤어요.
아,
윤형빈 씨는 인정해요, 안 해요, 솔직히?
그 체급에서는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요?
소요니키랑 하는 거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습니다.
나오고 나서는 아예 로드에프씨를 쳐다도 안 보는구나.
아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희 체육관이, 제, 저희 체육관이 거기 있어가지고 지금.
어,
아,
음, 많이 봅니다.
아니, 그 보니까 윤형빈 왕비호 자체를 몰랐다고 하던데.
처음, 처음 들어갔습니다, 그때.
개그 콘서트 자체를 안 봤어요? 아니면 그때는 너무 나이가 어려서 윤형빈이 하는 코너를 못 본 거예요?
코빅을 많이 봤습니다.
윤형빈보다 격투적으로나 개그적으로나 훨씬 내가 이제 뛰어나네. 나는 내가 봤을 때는 친윤인지 아는데 친미였구나.
맞습니다.
아하, 역시 내 라인이구만.
<laughs>
까꾸! 이제 필리핀 혼혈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혼혈이라고 얘기하는 게 본인은 좋아요?
네.
아니면 아, 난 싫어 이런 거예요?
저는 좋습니다.
이게 이제 어떤 친구들은 혼혈이다 하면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이게 혼혈들이 신체적으로 강함이 좀 많이 드러나잖아요.
네, 맞습니다.
본인은 혼혈이니까 혼혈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나는 혼혈이 아닌데도 사람들이 몽골이랑 혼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조, 좋은 말 아니에요?
<laughs> 나는 좋아요. 나는 좋아.
아, 그럼 국적은 한국이네요.
네.
그러면 필리핀 국적도 가지고 있는 겁니까?
원래 이중 국적이었다가 군대 갔다 오면서 그 군대 안 가면은 한국 국적을 못 받고 이제 필리핀 국적을 받아야 된다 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바로 군대 가고 왔어요.
버린 거네요. 음. 아, 멋있네.
그때 약간 고민했어요? 아니면 난 당연히 군대 가야지 이랬어요? 아, 군대 가기 싫은데 그냥 필리핀 단체에서 격투기나 좀 할까 이런 생각 했어요?
인생한테 져가지고 <laughs>
아,
바로 그냥 군대 갔습니다.
군대나 가자.
네.
아, 무조건 황인수랑 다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구나.
아.
<laughs> 근데 이번에 ufc 가셔야 되니까.
아.
그러면 어, 그 한국인 아버지께서 두 살 때 병으로 돌아가셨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면은 본인은 아버지 얼굴이 좀 기억이 안 나겠다.
네. 저는 진짜 기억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음, 그럼 춘천에서 몇 살 때부터 춘천에서 산 거예요?
태어나서 이제 유치원 때까지만 다녔다가 이제 초등학교는 제가 유학을 갔어요, 필리핀으로.
예. 그러면 필리핀에 가면은 고향에 온 것처럼 편해요? 아니면 한국에 왔을 때가 더 편해요?
저는 한국이 편합니다. 아. 네, 다 편했어요.
아, 그러면 본인 입장에는 한국인에 가깝다고 생각해요? 외모가 필리핀 사람에 가깝다고 생각해요?
저는 종합인 것 같습니다.
제이의 추성훈이에요.
네.
추성훈 씨도 일본 가면 한국 사람이라고 <laughs> 한국 오면 일본 사람이라 그러고.
<laughs> 네.
어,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가 힘들게
네.
음.
길렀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래서 이제 막 경기를 하고 엄마 막 이러면 내가 막 가슴이 찡해지더라고.
알겠습니다. 어머니한테 이제 효도하자라는 이제 마인드를 너무 갖고 있어가지고 지금.
아, 그러면 출연료를 바로 어머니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어머니 계좌를 주세요.
야. 어, 네.
<laughs> 여기 보니까 이제 친구들이랑 어릴 때는 많이 싸운 편이에요? 아니면 별로 안 싸웠어요?
초등학교 때는 진짜 많이 싸웠습니다. 저 유학 가서 많이 싸웠습니다.
아, 필리핀 가서도?
네, 주먹으로 그냥. <laughs> 네, 진짜 많이 싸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필리핀 댓글로 오일학 어릴 때 학폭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오겠네.
네. 아닙니다. <laughs> 거기에, 거기에 학폭 그런 게 없어가지고.
아, 그때는 그냥 놀리니까 그냥 막 무조건 싸웠구나, 많이.
예. 예.
그럼 그때 학교 다닐 때도 필리핀에서 덩치가 컸을 거 아니에요?
그때는 살로 컸어가지고
가끔씩 이제 필리핀에 마닐라라든지 세부 이런 데 클럽 같은 데 가보면 백육십 킬로그램 이런 애들이 가드로 서 있어. 그런 애들은 못 봤어요?
못 봤습니다.
아, 거기 또 좀 잘 사는 친구들 모이는 동네가 또 따로 있나?
<laughs> 아, 따로 있습니다.
아, 보니까 거기는 이제 약간 부촌이라고 이렇게 미국식으로 지어진 데가 또 따로 있고, 옛날에는 한국보다 이제 필리핀이 훨씬 더 잘 살았던 시절도 있었고, 예, 그런 것까지 이제 필리핀에 대해서 역사 많이 알고 있잖아요, 저도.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자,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보니까 여기 어떠한 선수 때문에 격투기 체육관을 다니게 됐다 이렇게 돼 있는데.
박정은 선수, 정윤아 어머니가 저희 집으로 이제 봉사 오셨는데 운동 한번 해보겠냐고 이제 저희한테 권유해 보셔서 정윤아 어머니가 이제 관장님한테 무료로 다니게 해줄 수 있냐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돼서 제가 형이랑 이제 무료로 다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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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 정보원에 의하면 이제 그 박정은 선수가 오일학 씨 집을 갔는데 킹콩 두 마리가 이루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고, 야, 우리나라에도 드디어 ufc 챔피언이 나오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 그랬는데, 그때도 이제 덩치가 좋았을 거 아니에요.
어, 살집으로 좀 많이 있었어가지고 네, 좀 쌌습니다.
그때도 힘은 셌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체육관에 이제 다녔는데 그 체육관 이름이 뭡니까?
팀 스트롱 울프입니다.
튼튼한 늑대, 시베리아 호랑이인 거 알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럼 나한테 안 되겠네.
저는 킹콩이어가지고
아, 그렇죠.
아.
홍콩은 더 크죠.
자, 그래서 열일곱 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제 데뷔전을 하는 거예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했습니다.
거의 한 삼, 사 년 만에 이제 프로 선수가 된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막 체육관에서 데뷔하기 전에도 엄청 실력이 뛰어났었어요?
제가 대체 선수로 들어간 거예요.
그럼 뭐 밤에 전날 자기 전에 잠이 안 왔어요?
어.
아니면 그냥 아, 내가 이길 거니까 하면서 쿨쿨 잤어요?
푹 잤습니다.
왜 겁이 없었어요?
겁이 아예 없었습니다.
그때 보니까 진익태 선수랑 이제 판정으로 이겼는데 이때는 이제 거의 뭐 훅, 와 이렇게 어떻게 보면 고릴라가 맞아, 킹콩이 맞아, 막 이렇게 훅으로 막 때리는데, 그럼 이때는 싸우면서도 아 내가 이길 것 같다 이랬어요?
맞아요. <laughs>
아니면 아우 와 이거 질 수도 있겠는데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무조건 제가 이겼다라고 생각했어가지고.
음.
음.
자, 그 다음 경기가 두 달 만에
두 달 만에 이루어집니다.
네.
네.
어, 로드에프씨에서 이호준 선수, 이, 이 친구가 이제 코리안 탑팀에 있는 친구죠.
네. 네네, 맞아요. 네.
음.
이 선수랑도 이제 만장일치 판정승, 또 타격전으로 뭐 거의 양훅으로 막 이렇게 휘젓는
네.
진짜 킹콩 맞네요, 킹콩.
형식으로 어
<laughs>
어.
이때도 이제 본인이 충분히 이기겠다.
근데 그때는 압도했어가지고.
<laughs> 야, 고이 때 벌써 이제 기라성 같은 프로 선수를 다 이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거 보면 오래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재능이 뛰어나야지만이 이게 가능하다고 봅니다. 황인수 선수라든지 오일학 선수 보면 그냥 초반부터 바로 치고 올라오잖아요, 진짜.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알씨 경기에서 이제 김은수 선수랑 경기로 하는데 구 초 만에 케이오로 이깁니다.
네. 맞습니다.
이때서부터 약간 내가 봤을 때는 겉멋이 좀 든 것 같아.
<laughs>
머리도 이제 약간 포마드 머리 싹 머리도 이렇게 바버샵에서 하고, 그전에는 막 이렇게 이제 훅으로만 하는데 이때서부터 뭔가에 영향을 받았는지 스텝을 막 밟기 시작하더라고.
맞습니다. 전에는 이제 막 쳤다라는 이제 그게 있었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보면서 이제 치려고 이제 하고 있어서.
음.
그리고 이때서부터 몸무게를 쭉 감량해서 지금처럼 거의 바디빌딩 선수 같은 몸을 딱 했단 말이죠.
네, 맞아요. 맞습니다.
그럼 이 당시에 어떻게 스테로이드를 한 거예요?
아유, 아유, 저는 그런 거 절대 안 합니다.
아, 아니 왜냐면 똥똥했다가 갑자기 몸이 바디빌딩 선수처럼 해서, 근데 이제 실력도 이런 핸드 스피드나 이런 게 더 좋은 상태에서 나오니까 이게 가능하냐.
네. 식단만 하면은
어떻게 헬스라든지 이런 운동을 뭐 많이 했었어요? 아니면 맨몸 운동 했는데도 유전자가 워낙 좋다 보니까 이렇게 좀 빨리 나온 것 같아요.
그때는 거의 안 했었습니다. 그 김은수 선수 끝나고 했었어가지고.
음, 이때 이제 케이오 딱 걸렸을 때 어땠어요?
네. 네. 짜릿했죠. 이것이 하고.
어.
<laughs> 네.
이때도 이제 겁이 없었다라는 거죠. 무조건 이긴다.
너무 없었습니다.
그 다음 경기가 이제 박정교 선수랑 경기를 하는데 guillotine choke로 이겼단 말이죠.
네. 맞습니다. 네.
실력 차이가 좀 많이 나야지 나오는 기술이거든.
네.
내가 윤영빈 정도랑 해야지 나오는 <laughs> 정도의,
매회 등장하는 사람입니다. 예. 어색해하지 않아요. 예.
네.
그러니까 윤영빈 정도의 기술력이 나와야지 이제 그 정도 실력 차가 나와야지 하지, 이게 이제 선수끼리는 솔직히 나오기가 힘든 기술인데.
딱 했는데 이게 느낌이 와가지고 힘으로 그냥 더 했는데 거기서 그냥 기절하시더라고요.
어. 아. 박정교 선수인데 기술이 정교하지가 않았네요.
<laughs> 선배님 좋아요.
어. 어.
<laughs>
카메라 밖에서는 선배님이지만 프로 선수는 또 이렇게 강경 발언을 해줘가지고 사람들한테 주목을 받아야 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그래야 흥행도 되고 본인의 대전료도 올라가는 거지.
아, 네.
카메라 앞에서 이럴 거면 아마추어 선수 하세요. <laughs> 본인 입으로 박정교 선수는 기술이 정교하지 않다고 얘기를 하세요.
정교하지 않았습니다.
내 말은 다 빼고 얘, 얘 말만 내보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야, 대망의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일 로드fc 오십팔 대회에서 황인수 선수랑 이제 딱 붙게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때 당시에 황인수 선수는 매미킴 티비에도 이렇게 막 많이 나왔고, 그 다음에 제 유튜브에도 나와가지고, 아, 봤어요.
네. 봤습니다. <laughs> 많이 봤습니다.
어.
어, 오일학인지 두룸인지 때려잡겠다.
네, 그거 봤습니다.
그것도 내가 시킨 거거든.
아, 진짜요?
아, 왜냐하면 이제 격투기가 나는 이제 흥행했으면 좋은 마음에서 이런 이제 프로모션이 들어가서 경기 전에 이미 유명해져야 된다고 보거든.
네네네. 음, 맞습니다.
경기 결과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리고 유명해져서 그 다음번에 더 많은 돈을 받고 더 많은 관중이 와야지 이제 상승작용을 한다고 생각을 해서 나는 이제 붐업을 시키려고 한 거지.
네.
내가 뭐 오일학 선수를 싫어할 마음이 뭐가 있겠습니까?
맞긴 합니다.
근데 그걸 보고 약간 열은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습니다.
이게 팩트네요.
<laughs> 너무 받았습니다.
어, 그럼 황인수 선수한테 열을 받은 거예요? 나한테 열을 받은 거예요?
<laughs> 저를 도발하는 것 같아가지고.
아, 열 받은 이유는 뭐예요?
네.
어, 아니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진짜 화내게끔 끌어내는 게 중요한 거지.
아, 네. 네.
눈싸움 하는데 실제로는 나를 좋아해. 근데 눈싸움 하는데 이렇게 웃으면서 서로가 쳐다보는 눈싸움이 경기 전날 나가면은 누가 관심을 갖겠냐고.
아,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일학 선수가 이런 순수한 친구인 걸 아니까 나는 이게 이제 흥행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한 거지. 그래서 이제 딱 보니까 오일학 선수가 진짜 이제 이 착한 눈빛에서 확 바뀌어서 이렇게 쳐다보는 게 난 느껴지더라고. 그래서 아, 내 역할은 다 했다.
<laughs> 맞습니다.
저 순수한 사람을 내가 악마로 만들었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
아.
진짜 그러면 그게 어떻게 보면 그 눈빛이 이런 거에 영향을 받았네요.
네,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나를 팔로우를 안 했구나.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저 바로 팔로우 하겠습니다.
어, 어, 어느 정도로 싫어했어요? 미키광수! <laughs> 이러면서 막 어디 막 칼로 막 사진에다가 막 찍었어요? 아니면 아, 미키광수 저 새끼 길에서 만나면 내가 때려줄 거야.
언젠가는 한번.
<laughs> 체육관에 스파링하러 오면은 혼내줘야지 이런 생각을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아.
했구나.
네, 맞습니다.
아.
아, 왜냐 불러줬기 때문에.
지금은 아닙니다. <laughs> 맞습니다.
아니 그때도 솔직히 내가 오일학 친구의 번호를 알았으면은 연락을 하려 그랬어.
아,
근데 이제 뭐 연락할 길이 없으니까.
맞습니다.
그때 이제 연락했으면 싫지만 그래도 한번 찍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진짜 이게 흥행이 더 됐을 텐데. 아, 난 좀 그게 좀 아쉽습니다. 아무튼 경기를 딱 했는데 황인수 선수랑 경기를 할 때는 본인은 백 퍼센트 이긴다고 생각했어요?
네.
아니면 아 이거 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질 수도 있겠다는 마인드가 어느 정도 있었습니다. 케이오 장면이 너무 많다 보니 그런 거를 너무 <laughs> 많이 봐가지고 더 그런 것도 있는데
아, 아, 이미 경기 전에 이미 위축이 돼 있었구나.
좀 어느 정도 있었는데 근데 또 네.
사연승을 했었잖아요. 패배가 없는 선수였는데.
근데 이제 그 전에 선수의 레벨과
다른구나.
은퇴한 네.
황인수 선수의 이제 레벨 자체가 이제 차이가 같은 개그맨이라도 미키광수냐 유재석이냐 <laughs> 이 정도의 이제 레벨 차이가 있을 정도의 이제 어마어마한 레벨 차이가 있는
완전히 다르구나. 아. 아.
맞습니다. 네.
상황이라서, 그러면 이제 내가 맞으면은 어떤 생각을 했어요? 맞으면은
근데 일 라운드 때는 맞아도 그냥 참을만 했었는데 카프킥이 너무 아프다 보니까.
음. 아, 그 전까지는 카프킥이 대한민국에서도 도입이 별로 안 됐던 시절이었어.
맞습니다. 네.
여기, 여기를 찬다라는 생각을 안 했거든.
네, 맞습니다.
근데 아데사냐나 이런 사람들이 유에프씨에서 차면서 뭐 코스타라든지 이런 애들이 무, 무기력해지는 걸 보면서 한국 사람들이 많이 찼던 것 같아요, 진짜.
음, 네, 맞습니다. 네.
탁 맞았을 때 어땠어요? 다리가 안 움직여?
너무 아팠습니다.
아, 진짜로 그냥.
<laughs>
진짜 이거 진심입니다. 진짜 너무 아팠습니다.
어, 경기 중인데도 탁 맞았을 때 잘못됐다 이 생각을 했네요.
<laughs> 네.
<laughs> 아니 근데 카프킥 한 대 맞은 게 이렇게 웃긴 건가?
아, 그러고 나서 이제 이 라, 쉬고 이제 이 라운드 이제 갔는데 거기서 이제 스텝 뛰다가 갑자기 한 대 세게 빵 맞은 거예요.
어.
거기서 이제 주저앉아가지고.
딱 이 라운드 맞았을 때 딱 소리가 방송을 보는데도 딱 소리가 들렸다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제대로 맞은 거네.
그래서 나는 누가 뭐 다방 아가씨가 껌을 씹나 딱딱 거리면서 딱 소리가 딱 나더라고. 그때는 아 이거 못 쓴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안 움직입니다. <laughs> 네.
다리가 그때 그러면 뭐 딱 소리는 뼈가 부러진 거예요?
아니요, 저도 딱 소리 왜 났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게 부었긴 부었습니다. 많이 부었습니다.
아, 뼈는 안 부러지고.
네, 부은 뼈는 안 부었습니다.
아, 이게 유전자의 힘이 어, 워낙 튼튼하다
튼튼하다 보니까.
맞습니다.
보니까 나는 딱 소리가 나서 뼈 부러지는 소리가 딱 들렸다고 생각을 했는데, 야, 일 라운드에 카프 킥이나 로우 킥 정도를 한 몇 대 정도 맞았죠?
아.
한 최소 열 방 이상은 맞은 것 같은데.
네, 그 정도 많이 맞았습니다.
그럼 그 정도 고통스러운 날은 지금 평생에 없었네요, 그러면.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laughs> 진짜 없었습니다.
가장 고통스러운 날이 그, 그날이었네.
그날이었습니다.
아, 그러면 하면서도 내가 봤을 때는 표정 변화가 없었어.
네.
근데 맞으면서도 계속 속으로는 아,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 생각을 했겠네.
아, 됐다. 예, 그래서 <laughs>
아, 그러면 막 욕이 나올 때 한국 욕부터 나와요? 아니면 필리핀 욕도 나와요? 아니면 <laughs> 한국 욕부터.
한국 욕부터. <laughs>
근데 보니까 황인수 선수도 좀 가장 위험했던 장면이 좀 나왔어요.
네.
본인 훅을 맞고 턱이 돌아가면서 이제 뒷걸음질 치는 이런 모습들도 나왔단 말이죠.
네네네.
그때는 어땠어요? 어? 정통으로 맞았는데 왜 안 가는 거지? 이런 생각이었어요? 아니면 아, 조금만 더 들어갔으면 갔다 이런 생각이었어요?
거기서 좀만 더 들어갔으면 됐었는데 제가 레슬링으로 들어가 버려가지고 이게 경험이 별로 없다 보니까 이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들어가 버린 거예요.
예. 아. 아.
그래서 거기서 좀 후회되긴 하는데
그러면은 그 스트롱 울프 팀에서 카프 킥 방어를 안 가르쳐준 감독님 잘못이네요.
아닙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그 초신성 어린 친구를 말이야, 저기서 카프 킥 찰 거니까 대비를 해라고 훈련을 시키던가 뭐 했어야 되는데, 어쨌든 약간의 감독님의 그 착오도 좀 있었네요.
가, 가르쳐 주셨는데 그때 고집이 좀 있었어가지고 네,
예. 아.
아.
제가 연습을 안 했어서
그럼 감독님이 회초리라도 때리면서 너 왜 카프 킥 연습 안 해 하면서 혼냈어야 되는데.
감독님 이제부터 그렇게 해주세요.
어. 내가 봤을 때 팀 이름 바꿔야 되겠어.
<laughs>
스트롱 울프가 아니라 스마트 울프로.
네?
스마트, 똑똑하네.
<laughs> 스마트요. 맞습니다.
스마트 못 알아들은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laughs> 에이, 스마트인데, 예?
<laughs>
그러면은 카프 킥 말고 이 펀치는 이때까지 했던 선수들이랑 레벨이 달라요? 아니면 이미 여기에서 무너졌기 때문에 이거는 의미가 없다 이런 느낌이에요? 주먹이 많이 셌어요?
어, 그래도 어느 정도 많이 있었습니다.
음.
음.
그래도 지금 그 네 명에서는, 아, 근데 이 네 명은 잽도 안 했으면 솔직히 말하면. 네.
어허. 자, 이 네 명 진익태 선수, 이호준 선수, 김은수 선수, 박정교 선수, 오일학 선수랑 잽이 안 됐다고 지금 얘기를 합니다.
어.
그 이후에 해병대를 갑니다.
네.
그냥 군대도 있는데 왜 하필이면 해병대예요?
저 원래 유디티 가려 했다가 근데 관장님이 말리셔가지고 사 년 갔다 와야 돼서, 그래서 관장님이 그냥 너 빨리 갔다 올 거면 그냥 해병대로 그냥 빨리
아, 예. 음.
네.
갔다 오자. 그래서 그냥 그쪽으로 갔습니다.
음, 유디티 가도 뭐 임무 수행을 잘 할 수 있는 몸이야. 체력도 좋고 힘도 세고.
그렇죠.
어. 나는 또 지구력이 약해서 금방 지치거든. 카프킥을 그렇게 맞고도 버틴 정신력이면 대단한 거지.
근데 조교를 했는데 이게 말을 잘해야 되는데.
거기 안에서는 말을 잘해야 됩니다.
어.
어, 그래도 거기서는 말을 잘했나 보네.
그 이런 사람 없어요. 뭐 이렇게 하면은 어 격투기 오일학이 아니야 이런 사람 없어요?
바로 얼차려 시킵니다. 엎드려 뻗쳐.
아니 오일학 아니냐고 물어보는데 왜 엎드려 뻗쳐야 돼요?
아니, 훈련, 훈련병이 조교한테 말이 됩니까?
아, 그렇죠.
<laughs>
아, 난 공익이라서.
상관이죠, 상관.
오일학 아니야 엎드려 뻗쳐하면 이 사람은 이제 오일학 안티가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댓글이 많은 많습니다.
아. 자, 그 다음에 제대하고 얼마 안 되고 바로 세키노 타이세이 선수랑 경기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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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거 뭐 저녁 날 아닙니까, 거의?
와.
일, 일 개월 반 정도 이제 딱 준비하고 나온 거여서.
야.
이때 당시에 붙을 때만 해도 이제 그냥 선수들만 아는 선수인데 최근에는 이제 김태인 선수랑 붙으면서 좀 많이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유명해졌죠.
맞아요, 맞아요.
이때 당시에 타이세이 선수가 허재혁 선수를 이기고 오일학 선수랑 이제 붙은 건가요?
네.
아니면 배동현 선수인가?
배동현 선수를 이기고 저랑 붙고 이제 허재혁 선수랑 이겼어요.
아.
아, 배동현 선수도 이제 뚱뚱한데도 나 같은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완전 뚱뚱한 스타일이 아니라 덩치 큰데도 빠르고 잘하는 선수인데도 이제 타격으로 아예 박살을 내버리는데, 좀 타이세이 선수랑 할 때는 두려움 이런 게 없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없었습니다. 그때 이제 심지어 제가 그 일 개월 반 만에 준비하고 나간 건데 긴장감이 아예 안 된 겁니다. 예, 그냥 제가 자만을 그냥 해버린 겁니다.
아,
제대했겠다, 뭐.
예, 제대했겠다.
어.
내가 무조건 이긴다.
특수훈련도
예,
어, 어.
받았는데
무조건 이긴다. 이런 마인드로 이제 가버리니까.
일본 걔는 군대도 안 갔다 온 놈인데 <laughs> 나는 한국의 해병대를 갔다 왔는데, 그러니까 군대 안 갔다 온 사람한테 졌어요, 해병대가.
<laughs> 아, 안 되는데, 아.
근데 타이세이 선수가 약간 뭐 일본의 전통파 이런 느낌보다는 약간 양스러우면서 폭주족 느낌 나면서
네, 맞습니다.
음.
네.
약간 야쿠자 행동대장 느낌이 나면서 이제 완전 거만한 눈빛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눈싸움을 했단 말이죠.
네, 맞습니다.
그때만 해도 아, 이건 나, 내 상대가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네, 아드레날린이 아예 안 올라오는 거예요.
큰일 났다.
아, 너무 큰일 났다. <laughs> 예, 그래서 맞자마자 이제 너무 아픈 거예요, 그냥.
아.
타이세이한테 맞았는데.
예, 그냥 그 스파링처럼 그냥 아드레날린이 안, 안 올라오니까 이게 그냥 아프잖아요.
아, 어, 아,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아, 이게 맞아도 안 아프고 막 돌격해야 되는데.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지고 나서 이제 좀 마인드를 바꿨습니다.
아. 황인수 선수가 느낌에 더 강하게 느껴졌어요? 아니면 타이세이 선수가 더 강하게 느껴졌어요?
인수 형이 더 강하게 돼.
어.
아, 그럼 타이세이랑 황인수랑 하면 황인수가 무조건 이긴다.
네.
어, 아니, 왜냐면 타이세이 선수가 뚱뚱한데도 불구하고 핸드 스피드라든지 뭐 돌려차기 뭐 이런 게 콤비네이션이 아주 좋더라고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김태인 선수랑도 타이세이 선수 이렇게 했는데 거기서 이제 보니까 어, 생각보다 저렇게 센 선수가 아닌데 또 허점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러고 나서 갑자기 로드 에프씨에서 블랙컴뱃으로 어, 이민을 갑니다.
어.
맞습니다.
야.
<laughs>
야차 선수랑 경기를 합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은 야차 선수, 그 다음에 오일학 선수, 킹콩 선수 둘이 형제 아니냐, 쌍둥이끼리 왜 싸우냐.